오늘부터 구약의 전도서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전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같이 하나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해는 뜨고 해는 지되 그 떴던 곳으로 빨리 돌아가고 바람은 남으로 불다가 북으로 돌아가며 이리 돌며 저리 돌아 바람은 그 불던 곳으로 돌아가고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며 강물은 어느 곳으로 흐르든지 그리로 연하여 흐르느니라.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을 사람이 말로 다 말할 수는 없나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아니하도다. 이미 있던 것이 후에 다시 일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할지라. 해 아래에는 새 것이 없나니 무엇을 가리켜 이르기를 보라 이것이 새 것이라 할 것이 있으랴. 우리가 있기 오래전 세대들에게도 이미 있었느니라. 이전 세대들이 기억됨이 없으니 장래 세대도 그 후 세대들과 함께 기억됨이 없으리라. 아멘. 오늘부터 전도서 말씀을 우리가 새벽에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전도서 말씀 같은 경우에는 솔로몬이 하나님의 감동을 입어 가지고 특별히 적었던 그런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솔로몬 하면은 교회에 익숙치 않으신 분들도 또 많이 들어왔던 그런 왕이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의 세 번째 왕이었으며 또 비씨 구백 년대에 통치하였던 그런 왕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 왕이 통치하고 있을 때 이스라엘은 강력한 그런 국가로 자리 잡았으며 또 어느 시기보다도 태평성대를 누렸던 그런 시기라 볼 수가 있습니다. 국가적인 그런 부요함뿐만이 아니라 솔로몬 하면은 가장 먼저 우리 머릿속에 남아있는 것 지혜이지 않습니까? 솔로몬이 갖고 있었던 그 지혜, 그것을 듣기 위하여서 이웃나라 왕들도 찾아오게 되어지고 또 그의 지혜가 아주 뛰어났다는 사실들을 우리들은 성경 곳곳에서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실상 솔로몬 같은 경우 자기가 갖고 있었던 많은 부귀 영화, 그것을 잘못된 방향으로 그런 말년에 사용하게 되어집니다. 하고 싶었던 여러 일들, 세상적인 모든 일들, 누구보다도 가장 많이 누렸던 사람이 또한 솔로몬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왕이라고 한다면은 사실 얼마나 큰 권력을 가지고 있겠습니까? 왕궁도 화려한 은금으로 치장을 하게 되어지고 또 자신이 갖고 있었던 권세마저도 만방에 보이려는 그런 생각들을 갖고 있었습니다. 또 솔로몬의 처첩이 만 명이나 되었다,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구보다도 육체적인 그런 욕구들을 다 누리었던 그런 사람이 바로 솔로몬이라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렇게 살아갔던 솔로몬, 이제는 인생 마지막 말년이 되어지면서 과거를 돌아보면서 자기 인생을 한번 회고하게 되어지는 것, 그것이 바로 전도서 말씀이고 인생에 있어서 보다 소중한 것이 어떤 것인가를 잘 가르쳐주는 그 말씀이 바로 이 전도서 말씀이다 보게 되어집니다. 이 절에 보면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헛되도다는 말이 다섯 번이나 반복되어집니다. 누구보다도 이 땅에서 가장 많은 것을 누렸다고 한다면은 자기 인생을 돌아보면서 행복에 겨울 것 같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것이 아니라 자기 인생을 돌아볼 때 헛되다는 말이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 땅에서 모든 것을 다 누렸던 그런 삶을 살아갔지만은 오히려 돌아볼 때 그것이 헛되었다, 그렇게 지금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말씀은 그가 인생 가운데서 세상적인 기쁨들은 다 누려보았지만은 마음에 참된 행복은 정말로 누리지 못하였다는 그런 고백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무엇인가 마음에 텅 빈 그런 공간들이 있었다는 것이며, 그것은 어떤 권력으로도 또 권세도 명예도 사람으로도 채울 수 없었다는 것을 지금 과거를 돌아보면서 고백하는 그런 내용이지 않습니까? 사람의 그 수고라는 것, 헛되다는 것을 설명하기 위하여서 오늘 본문에서는 자연의 그 반복 순환에 대한 예를 들고 있습니다.
사 절에 보면 한 세대가 지나가고 또 다른 세대가 오게 되어진다. 또 오 절에서는 해가 뜨고 지지만은 다시 뜨는 곳으로 돌아가게 되어진다. 육 절에서는 바람이 이리저리 불게 되어지지만은 분 곳으로 돌아갈 것임을, 또 칠 절에 강물이 흐르지만은 그 바다를 다 채우지 못할 것임을 그렇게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칠 절 말씀을 보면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며 강물은 어느 곳으로 흐르든지 그리로 연하여 흐르니, 흐르느니라. 강물이 바다를 다 채울 수 없는 것과 같이 우리 인생이 갖고 있는 세상적인 그 욕구들이 무엇인가 내 인생의 삶을 다 채울 수 없다는 그런 고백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전히 채워지지 아니하는 그 무엇인가가 있다는 것을 지금 솔로몬은 언급하고 있는 것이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 뒤에 보-, 뒷부분을 볼 때도 과거 헛된 것들을 잡아갔던 자신의 삶에 대하여서 마치 바람을 잡는 것과 같다, 그런 표현들도 사용하게 되어집니다. 바람이라는 것 어디 눈에 보이며 또 손에 잡히는 것이겠습니까? 그냥 지나가는 것임을 느낄 수 있는 것이지 바람 자체를 절대 잡을 수는 없는 겁니다. 잡혀지지 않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인생을 돌아볼 때 그것을 잡기 위하여서 끝까지 노력하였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표현이지 않습니까? 잡을 수 있는 것처럼 여겼는데 지금 돌아보니까 결코 그것은 잡을 수 없는 것이었다는 겁니다. 여전히 채워지지 아니하는 그런 마음, 그 심령 가운데 빈 공간이 있었다는 사실들을 보여줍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누려보았지만은 그곳에 참된 행복이나 참된 기쁨을 느끼지 못했다는 것임을 보게 되어집니다. 사실상 우리 인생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들의 심령 가운데 채울 수 없는 그런 빈 공간이 있다는 사실들을 우리는 깨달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왜 이와 같은 일들이 생겨났는가? 깊이 한번 우리들은 묵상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만드시고 아담과 하와 사람을 만드시지 아니하셨습니까? 이들에게 에덴 동산을 하나님께서 선물해 주셨으며 영원토록 그곳에서 살도록 그렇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에덴 동산의 모든 것은 다 허락해 주셨지만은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 실과 그 열매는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실상 이것은 하나님과 그 피조 세계들의 구별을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이다 볼 수 있습니다. 온갖 실과로도 다 충분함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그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를 바라볼 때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것이 있으며 또 그것을 바라봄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피조물이라는 사실들을 깨닫도록 하기 위한 그런 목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태초에 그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것을 먹게 되어지고 잘못된 선택을 함을 통하여서 죄가 그들 가운데 들어오게 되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인류 최초의 죄이지 않습니까? 그 죄로 인하여서 인류는 하나님 앞에 큰 심판을 받게 되어집니다. 죽음이라는 것이 이 땅 가운데 오게 되어지고 여자들에게는 임신의 고통, 또 남자들에게는 땀을 흘려 수고해야 되는, 그럴 때 소득을 얻게 되어지는 그런 결과가 나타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던 사람이었지만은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집니다. 그리고 많은 부분들이 파괴되어집니다. 그리고 결국 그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지 않습니까? 바로 죄로 인하여서 생겨났던 것이 바로 사람들의 심령 가운데 있는 그런 텅 빈 공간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텅 빈 공간들을 사람들은 무엇인가로 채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공간을 여전히 갈망하는 그런 마음들이 바로 죄를 지은 인간 심령 가운데 생겨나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짐을 통하여서 생겨난 공간이라고 한다면은 그 공간을 채우기 위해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질 때 가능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오히려 다른 것들을 통하여서 그 공간을 채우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지만은 실상 그것이 참된 만족을 주지 못한다는 겁니다. 물질을 통하여서 내가 이것을 채워봐야 되겠다. 어디 그것이 채울 수 있습니까? 더 큰 욕심만 나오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단절된 공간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통하여서 그 공간을 채울 때 인생이 바로 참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것이지 않습니까? 채워지지 아니하는 그 목마름에 대하여서 우리 예수님께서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부터 보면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순간적으로 생기는 그 갈증, 해결할 수 있는 갈증들은 생수 한 컵으로 가능하지만은 근원적인 이 목마름에 대하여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을 통하여서 채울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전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전도서를 기록하고 있는 솔로몬 같은 경우에도 그의 인생을 돌아볼 때 헛되었다는 삶을 고백하면서 이 전도서의 최종적인 결론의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 보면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헛되고 헛되었던 과거의 그런 모습들이 있었지만은 지금 와서 내가 깨닫게 되어졌는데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의 명령들을 지키는 것, 그것이 바로 사람의 본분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모든 문제들, 인생이 갖고 있는 모든 갈급함들, 또 내 속에 채워지지 아니하는 그런 텅 빈 그런 부분들, 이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채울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게 되어지는 이 사람의 본분을 다하는 것, 그 속에서 인생의 참된 기쁨을 누릴 수 있다는 사실들을 분명히 성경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앞으로 전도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인생에게 주시는 참된 지혜들을 올바르게 깨닫기를 원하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것이 우리 인생이 걸어가야 될 참 방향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하나님 경외하며 인생의 본분을 다할 수 있는 그런 다짐들이 우리 기도하는 모든 자들에게 있어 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전도서 말씀을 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분명한 가르침들을 또 깨닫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삶에 있어서도 가장 큰 지혜, 가장 소중한 것이 어떤 것인가를 잊지 말게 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땅을 살아나가면서 우리가 여러 욕심들을 통하여서 우리 속에 있는 텅 빈 공간들을 채우려고 노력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세상의 것들을 취함을 통하여서 만족하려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만은 정말 인생의 근본적인 부분들이 어떤 것인가를 바르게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님이 들려주셨던 말씀과 같이 목마른 자들이 예수님 안에서 참된 갈증을 해소할 수 있다는 사실들을 잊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무엇보다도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말씀들을 소중하게 생각하며 지켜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사람의 본분이라는 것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온전히 하나님 경외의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세상에서 한 주를 또다시 시작하게 되어집니다. 반복되어지는 그런 삶들 속에서도 우리가 해야 될 역할, 우리의 본분이 무엇인가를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또 무엇보다 하나님 안에서 참된 교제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은혜들이 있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자들 가운데 하나님 놀라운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구하는 자에게 주시겠다고, 찾는 자가 찾을 수 있다고, 문을 두드리는 자에게 열어줄 것이라고 하나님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여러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나와 기도할 때 하나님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또 그 기도가 응답되어지는 그런 은혜들을 마음껏 누리며 또 감사의 제목들이 우리 삶 가운데 넘쳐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흥덕향상의 모든 지체들을 하나님의 능력의 손으로 늘 어루만져 주시옵시고, 무엇보다도 은혜, 또 하나님과의 관계, 그것이 회복되어지며 더 깊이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그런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하여서 부르짖는 자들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더해 주시옵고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또 앞으로 하나님 앞에서 더 크게 사용되어지는 그런 은혜들을 누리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부르짖는 자들 가운데 주의 은혜를 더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전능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